네, 안녕하십니까. 조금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횡성의 지치라골 농막입니다. 네, 농막에 내려가면 맨날 일만 하고, 네, 쉴 틈이 없었는데요. 네, 오늘은 날씨도 좀 흐리고 그래서, 네, 오늘은 좀, 네, 시내가에 가서 좀 쉬면서 호사를 좀 누려보려고 합니다. 네, 지치라골 농막에는, 네, 농막만 하나 이제 덜렁 갖다 놓은 상태라서, 네, 자랑할 것이 없는데요. 네, 앞으로 이제 야생화 정원, 네, 이런 것이 이제 갖춰지면, 네, 자랑할 것이 많겠죠. 네, 오늘은 이 아주 맑고 깨끗한, 네, 계곡물을, 네, 여러분한테 한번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맑고 깨끗한 물이 사철 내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이 맑고 깨끗한 물은 뭐 전국에 어디에 내놔도 진짜 손색이 없는, 네, 그런 아주 맑고 깨끗한 물인데요. 네, 이런 맑고 깨끗한 물이 농막, 농막 가까이 있다는 것이, 네, 저에게는 축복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네, 농막에서 이제 일을 하고 나서, 네, 땀에 젖은 몸을 이렇게 계곡에 이런 시원한 물로다가, 네, 손발을 씻는다는 것은, 네, 정말 아주 상쾌하고 기분 좋은 일이죠.
네, 앞으로 이제 시간이 좀, 네, 여유롭게 시간이 좀 되면, 네, 이 맑고 깨끗한 계곡을 조금 더 정비를 해서, 네, 여름에는 여기서 이제 시원하게 한번 몸도 담가 볼 수 있는, 네, 그렇게 좀 만들어 봤으면 하는, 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 농막을 갖다 놓고, 네, 이렇게 이제 그전에는 농막이 없을 때는 그냥 텐트 하나 갖고 와서, 네, 김밥 하나 싸갖고 와갖고 텐트 안에서 이제 뭐 식사 같은 거 하고 이렇게 잠시 이제 일을 하고 이렇게 가고 그랬었는데요. 농막 하나만 갖다 놔도, 네, 완전히 천지 차이의 그런, 예, 편안함을 느낍니다. 네, 그래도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네, 여기에 이제 야생화 꽃밭을, 야생화 정원을 이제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데, 네, 조금 조그맣게, 예, 욕심 부리지 않고, 예, 하나하나씩 만들어 갈 거니까요. 네, 저와 유친 맺으신 여러분들, 네, 많은 응원과 성원을 해주시면, 네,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는, 음, 장기간의 그런 계획으로, 네, 이곳을 이제 그 아름다운 야생화 정원, 정원으로 좀 바꿔볼 것인데요. 네, 장기간의 계획이기 때, 계획이기 때문에 뭐 장비를 들여서 한꺼번에, 네, 토지를 정리하고 한꺼번에 무엇을 만들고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여러 가지 그 잡초와 나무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손, 손수 하나하나씩 제거하고 또 만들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네, 하나의 그 정원, 야생화 정원이 만들어지고, 네, 거기에서 이제 아름다운 꽃이 피고 이러는 것을 네, 저는 앞으로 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하고 네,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와 같은 꿈을 꾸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제 영상이 네, 그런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네, 정말 좋겠습니다. 네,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한 사십여 년간 예, 경작을 하지 않은 그런 땅, 땅인데요. 네, 그런 만큼 이제 자연스럽게 그 식물들이 네, 자기들이 들어와서 네, 자리를 잡고 꽃을 피우고 네, 그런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종류의 야생화들이 이미 와서 여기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네, 그것들을 이렇게 손상하지 않으면서 네, 거기에다가 이제 또 제가 길러보고 싶은 예쁜 꽃들도 이렇게 한번 추가하면서 네, 자연 상태 그대로 될 수 있으면 자연 상태 그대로를 네, 보존하면서 네, 야생화 정원을 만들어가는 네, 그런 채널을 한번 예, 만들어 보는 것이 제 꿈, 꿈입니다. 네, 영상에서 보듯이 이미 뭐 야생화 꽃들이 이제 예, 여기저기 많이 피어 있고요. 또 나비들이 날라와서 자연스럽게 네, 꽃과 이렇게 예, 꽃에서 앉아가지고 네, 자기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야생화의 꽃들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예, 보고 있느라면요. 네, 야생화 꽃들이 이렇게 군락을 지어서 피는 곳들도 있지만 대개 보면은 한두 개씩 네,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가지고 네, 그렇게 피는 게 예, 많이 있습니다.
네, 사람들은 이제 꽃들을, 예쁜 꽃들을 보기 위해서 이제 한 군데다가 몰아가지고, 예, 꽃들을 심고, 예, 꽃이 피는 것을, 네, 감상을 하는데요. 예, 자연 상태에서는, 예, 서로가, 예, 서로를, 예, 간섭하지 않고, 예, 떨어져서, 예, 자기 영역에서 예, 꽃을 피우고, 예, 열매를 맺고, 예, 자손을 번식하는, 네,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네, 이곳에는 그 이미 야생화들이, 예, 많이 있기 때문에, 네, 다니는 길만 이렇게 잘 내면, 네, 꽃들은 뭐 그냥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제가 뭐 예쁜 꽃을 더 보고 싶다 그러면, 네, 특이한 꽃들을 이제 몇 종류를 좀 갖다가 추가로 이렇게 식재를 하고, 네, 정원수 같은 것도 이제 좀 예쁜 꽃들이 있으면, 네, 추가로 이렇게, 네, 더 심으면, 네, 그러면 아주 아름다운, 네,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정원이 되겠죠. 여기도 웅덩이를 조금 이렇게 파놨는데, 네, 무당개구리, 예, 일명 이제 강원도에서는 예비군 개구리라고도 <laughs> 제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말했었는데요. 거기에 이제 뭐 도롱뇽 알까지 이렇게 자연스러운 자연 생태계에서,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발생하는 것들이, 예, 이렇게 보입니다. 네, 만약 이런 곳을 뭐 장비를 들여 가지고 평탄 작업을 한다거나 이렇게 모양을 좋게 가꾸거나 이렇게 한다 그러면, 네, 여기 있는 식물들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요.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예, 저는 손해라고 봅니다. 뭐 정원수나 예쁜 나무들 이렇게 해서 남이 보기 좋게는 가꿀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렇게 수십 년 동안 자생해온 이런 아름다운 꽃들이 한꺼번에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네, 그것은, 네, 엄청난 손해라고 저는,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것도 이게 천남성이라는 그런 약초인데요. 네, 그리고 요거는 고비. 네, 고비가 여기는 아주 군락을 이루고 자라고 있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없애면, 네, 복구하기가 진짜 힘들죠. 이런 거를, 네, 이렇게 가꾸려고 그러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들겠어요. 이렇게 자연 상태로 보존하면, 네, 참 보기도 좋고 좋겠죠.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